우리가 지난주부터 이제 다음 주까지 3주간에 걸쳐서 야곱 시리즈로 말씀을 나눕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에 그가 태어날 때에 쌍태였기 때문에 이미 어머니인 리브가의 복중에서부터 형 에서와 다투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먼저 나오고 싶었지만 이미 자연적으로 에서가 나오게 되어지고 그의 발 뒤꿈치를 잡고 야곱이 나오면서 이제 야곱이다, 속이는 자다, 또는 이런 이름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지요. 그런데 야곱이 그처럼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미 작은 자를 복주시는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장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장자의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서와 야곱 가운데에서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성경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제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서 장자의 복과 장자권을 이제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형 에서가 쉽게 생각하고 또한 장자권을 이제 동생 야곱에게 뺏겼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원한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 야곱은 이제 결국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도망을 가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가정에서 평안하게 아버지의 그런 장자의 축복을 받아 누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장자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형의 에서의 눈을 피해서 도망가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더라 말씀하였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란을 향하여 도망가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그에게 놀라운 축복하시지요, 약속하시지요. 내가 너에게 반드시 복주리라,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라 말씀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다가 고난을 당하게 되었고, 결국 그 고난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었으며 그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오늘 말씀처럼 야곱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또다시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가 그런 말합니다. 고난은 축복으로 나아가는 지름길이다라고 말했어요. 고난을 통하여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은 것 같지만 그 고난의 역경을 인내하며 나아갈 때에 결국 축복이라는 지름길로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요, 800, 900km가 넘어가는, 우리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400km로 예상을 했을 때에 왕복거리가 넘는 그 먼 거리를 한 달이 넘도록 홀로 터벅터벅 광야를 걸어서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라반의 집에서 20여 년 생활한 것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지는 않았지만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 이 외삼촌 집에서 무수히 고생을 합니다. 자기가 형 에서에게 속였고 또 남에게 고생을 하였다면 그것을 또한 되갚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아내를 얻기 위해서 라헬이 너무나 예쁘고 라헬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7년을 열심히 일하였건만 외삼촌은 절대로 야곱을 그렇게 쉽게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7년을 일하게 하고 또 거기서 6년을 일하게 하고 결국 20년을 이제 죽도록 고생하여 종처럼 일하였지만 야곱에게는 두 아내를 얻고 또 첩을 얻고 12아들을 얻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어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야곱이 귀환을 해야지요. 자기가 살던 브엘세바로 돌아오는 이 귀환의 여정 가운데에서 예전에는 라반의 집에 갈 때에는 홀로 외롭게 도망자의 신세였다면 이제는 고향집에 금이 환향과 같은 아내를 얻습니다. 자손들을 얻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런 가족들과 식솔들과 또한 모든 재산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그만 그 형이 에서가 20년이 넘도록 원한을 사무치게 갖고 있다는 것을 그는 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단강의 지류인 바로 얍복강 나루에서 그는 인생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고난의 야곱을 인생을 바라보지만 분명히 말씀합니다. 시편의 119편 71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게 유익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 내 경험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것이 내게 무익한 것이 아니라 내게 유익하다라고 시편 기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이처럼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처럼 베델에서 만나주신 하나님은 오늘 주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축복하시는 하나님임을 분명히 깨달았어. 비록 내 앞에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야곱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을 이제 야곱이 어떻게 만납니까? 바로 인생길 앞에 얍복강이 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앞에 장애물과 같은 건너야만 할 고난의 얍복강이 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을 축복하신 하나님, 이 얍복강에서 이제 야곱을 만나시는 거지요. 본문 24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씨름은 인간적인 씨름을 말하는 게 아니죠. 씨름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가 두 번째 대지에 들어가서 좀 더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렇게 씨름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겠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을 놀랍게 축복하시기 전에 얍복강이라는 그 나루터에서 홀로 외롭게 하나님과 씨름하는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왜요? 지금 야곱은 20여 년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정말로 승승장구하는 삶으로, 비록 라반이 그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을지라도 그는 식솔들을 거느게 되고 그에게 많은 재산을 얻게 되고 이제 비로소 자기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 앞에 6절의 말씀을 보니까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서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지금 야곱이 먼저 정탐꾼처럼 사자들을 보내었어요. 사람들을 보내서 좀 상황을 살펴봐라. 지금 형 에서의 모습이랄지 또 고향 땅의 그러한 상황들, 근황들을 살펴보고 했어요. 그랬더니 야곱이 돌아와서 하는 말인즉 이제 지금 군사 400명을 거느리고 형이 지금 야곱에게, 당신에게 오고 있나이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등골이 오싹했겠어요. 20여 년을 하루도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항상 형 에서에 대한 그러한 원한을 품은 에서가 마음에 걸렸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가족을 이끌고 고향에 돌아와서 정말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 줄 알았던 야곱은 끝끝내 형 에서가 이제 막닥뜨릴 때에 군사들을 대동해서 자기를 죽이러 오는 길로 그렇게 야곱이 착각하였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야곱이 계략을 세웁니다. 생각을 또 하죠. 그러면서 본문 앞에 13절로 16절에 보니까 우리 한번 13절로 16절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 봅니다. 제가 먼저 13절 읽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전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가 10이라. 앞서 건너가서 각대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야곱이요 참 형의 마음을 어떻게든 녹여보려고 누그러뜨려 보려고 이제 머리를 씁니다. 그래 지금 이렇게 가방을 읽은 것처럼 소유 가운데서 아내들을 또 이렇게 자녀들을 또 무엇보다도 재물들을 재산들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두 떼로 나눕니다. 너무나 많기 때문에 두 떼로 나눠서 먼저 보내보고 또 형이 이제 받아서 기뻐하는가 보고, 아니면 또 두 번째 또 재물들을 이제 동물들 이런 재산들을 보내가는 보내게 됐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 가지고는 성에 안 찰 것 같은 거예요. 그래 다시 한번 야곱이 하인들한테 당부하는 말씀이 바로 17절 18절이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우리 한번 18절 같이 읽어볼까요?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우리가 18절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야곱은 지금 형과 자신의 관계를 주종 관계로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이다라는 것입니다. 형제지간입니다. 형제지간인데 에서를 주로 고백하는 야곱, 정말로 완전히 낮아지는 모습, 형 에서의 마음을 어떻게든 누그러뜨려 보기 위해서 이처럼 야곱은 머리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아무리 애를 써도 이제 마음에 이게 누그러뜨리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밤에 잠을 못 자고 또다시 이제 아내와 첩과 아들들을 먼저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홀로 얍복강에 남아 있는 것이죠. 왜요? 바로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는 그 얍복강을 건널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인생 가운데에도 우리 앞에 얍복강이 놓여 있습니다. 건너야만 하는데, 믿음으로 건너야 되는데 두려움 때문에, 때로는 어떠한 문제 때문에, 해결할 수 없는 일 때문에 우리는 주저주저하고 우리의 발목을 잡고 얍복강 앞에서 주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생길 앞에 있는 이 얍복강, 때로는 과거에 지우고 싶은 상처일 수 있고요, 때로는 여러 가지 문제일 수 있고요, 질병일 수 있고요, 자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길 앞에 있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 얍복강을 우리는 피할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건너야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손 붙잡고 주님이 날 인도해달라고, 주님이 함께 해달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인생이 될 때에 참으로 인생의 얍복강을 주님께서 함께 건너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일 전에 믿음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며 주여 내 인생의 얍복강을 건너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 같이 마태복음 11장 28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에 다 수고합니다. 무거운 짐을 집니다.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인생들로 하여금 주님께 나오라는 것이에요.
주님 앞에 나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와 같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습이 뭐냐? 바로 사생결단의 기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에서를 만나야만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선물을 보내보고 아무리 좋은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도 형 에서가 필요 없어, 나는 너를 죽여버리고 말 거야, 이런다면 야곱은 끝나는 인생이에요. 죽은 목숨이에요. 그러니 야곱으로 하여금 이 얍복강을 건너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사생결단, 정말로 죽느냐 사느냐 결정짓는 이 기도의 밤을 그가 지나가야 했더라는 것이죠. 우리 본문 24절로 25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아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야곱은 예전에 형 에서의 눈을 피해서 20여 년 전이죠. 이제 외삼촌 라반에 거하고 있는 밧단 아람으로 가야 되는데 터벅터벅 길을 가다가 아무도 없어요. 홀로 외롭게 가다가 베델에서 그는 돌베개를 베고 잠을 청하다가 놀라운 사닥다리의 환상을 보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고백하게 됩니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 이제 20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아내도 얻고 자녀도 얻고 수많은 재물을 이렇게 많은 때를 이루어서 돌아오게 되었어요. 문제는 이렇게 아무리 내가 수고하고 애를 써서 아내도 얻고 자녀도 얻고 수많은 재물을 얻었지만 아직도 형 에서와의 그 원한의 관계를 해결하지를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모두를 다 앞서 보내고 홀로 남아서 이 문제를 정말 사생결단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나님의 사랑과 씨름하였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에 씨름을 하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본문 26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지금 말씀의 내용처럼 밤새도록 이 하나님의 사랑과 씨름을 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도를 한 거죠. 철야 기도를 한 거죠. 그럴 때에 이제 나가 가야 되겠으니 나를 좀 보내라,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말합니다. 그러자 야곱이 분명하게 말했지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반드시 당신 내게 복을 주어야만, 내게 함께해야만, 내게 은혜를 주어야만 내가 보내겠나이다. 이렇게 사순결단하며 기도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어떠한 문제라도 하나님께 맡기면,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해결해 주시고 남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려고 할 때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야곱의 고백처럼 정말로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녹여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야곱에게 함께 하시는 은혜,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역사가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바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로 나오게 되는 것을 보지요. 바로 야곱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이 지금까지는 속이는 삶으로, 남을 속이는 인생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이스라엘로 놀랍게 변화시켜 주시는 축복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본문 27절로 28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예. 본시 야곱의 이름은 사기꾼이었어요. 속이는 자였다니까요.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어떻게든 내가 형 돼보겠다고, 내가 아버지 이삭에게 장자권을 받아보겠다고. 당시에는요, 장자의 축복은요, 그 가정이 모든 아버지의 복을 다 받는 것입니다. 둘째, 셋째도 없어요. 첫째에게만 다 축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축복을 사모했어요. 사모했는데 그만 형에게 원망을 받고 이제 형의 원수와 같은 인생이 되었던 야곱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야곱은 지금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 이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정말 죽으면 죽었지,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할 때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결국 야곱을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왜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야곱과 씨름하는 그 장면은 하나님이 뭐 손가락 하나만 해도 야곱은 그냥 죽살나지요. 그냥 넉다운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씨름하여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아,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내가 열심히 살아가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말합니다. 너 you can do, 뭐든지 할 수 있어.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뭐든지 할 수 있다면 이 세상에 악랄한 사람이 이 세상을 다 좌우해버립니다.
악인들이 많아지면 안 되잖아요. 빌런들이 이 세상을 차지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의로운 삶, 바른 삶, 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선한 영향력이 작을 수 있어요. 우리에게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돈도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면 그 선한 영향력은 작은 영향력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모여서 큰 힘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야곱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원어의 온전한 의미는요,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서 강하게 되었다. 그전에는 내 힘으로 살아왔다면 이제는 하나님을 힘입어서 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이 없었더라면 이제는 하나님이 내 전부가 되었다라는 고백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나라가 있잖아요. 유대민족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힘입어서 강한 나라가 되었다라고 늘 고백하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자 이제 야곱은 그렇게 이 장소를 귀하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 29절의 말씀처럼 우리 한번 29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아멘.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 힘을 얻어서 이기게 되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30절에 결국 그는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게 되죠. 브니엘은요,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길 가운데에 정말로 예수를 믿는다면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는 야곱과 같이 하나님을 만나는 인생, 하나님을 체험하는 인생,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요. 우리 창세기 33장입니다. 4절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우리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야곱이 그 밤에 밤새도록 하나님의 사랑과 씨름하여 기도할 때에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에서 형을 만날 수가 없어요. 나는 죽은 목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와 동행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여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이 야곱은 놀라운 은혜를 얻게 되죠.
비록 환도뼈라 하지요. 이제 야곱이 이 허벅다리가 이제 저름하게 됩니다. 절게 됩니다. 하나님이 치신 거예요. 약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절뚝절뚝하면서도 이제 형 에서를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미 에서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야곱을 안아줍니다. 그리고 서로 우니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원수 같은 형 에서와 야곱이 놀랍게 화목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용서와 사랑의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이 축복할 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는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 믿음의 진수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놀라운 변화는 바로 주님과 함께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뻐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내려오시고 성탄의 계절 바로 이 12월에 우리는 주님의 그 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유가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죄 없으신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남은 생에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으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정말로 주님 아니면은 내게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고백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간절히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시는 삶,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은혜로운 인생, 우리 삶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